붉은 노을이 덮인 산정상 거대한 존재 하나가 몸을 웅크리고 앉아 있습니다. 근육이 긴장하고 손가락이 서로를 꽉 잡고 있으며 그 눈빛은 세상과 단절된 슬픔과 분노 그리고 희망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이 존재는 악마일까요? 아니면 고독한 영혼일까요? 그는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고독은 어디서부터 왔나요? 이 작품은 러시아 상징주의 화가 미하일 브루벨이 1890년에 완성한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러시아 시인 레르몬토프의 시 The Demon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Demon은 단순한 악이 아니라 영혼의 고독과 고뇌, 그리고 반항을 상징합니다. 그는 남성과 여성, 인간과 초월 사이를 넘나드는 존재로 자신의 정체성과 고통을 동시에 응축한 형상입니다. 그의 눈빛은 멀리 어딘가를 바라보지만 그 시선 속엔 집의 그림자가 있습니다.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고요한 저녁 공기, 당신 안에 무너진 꿈과 고독이 동시에 올라옵니다. 그림은 당신에게 묻습니다. 나도 그처럼 멈춰 서본 적이 있는가? 브루벨은 이 악마를 통해 영원한 내면의 갈망과 좌절을 그립니다. 그는 이 존재를 이블 아닌 suffering spirit이라 정의하며 힘이 있으나 고통받는 위대한 존재로 그렸습니다. 상징주의적 맥락에서 이 그림은 정신의 결정적 순간을 시각화한 장면으로 평가받습니다. 브루벨은 기독교적 악마가 아닌 시적 영혼의 소란, 내면의 다중성, 무한한 고독을 그려냈습니다. 결정적 구도에서 상단 잘림과 하단 밀착으로 틀 안에 갇힌 존재감을 표현했으며 크리스털 효과는 파란색과 보랏빛으로 붓질은 비잔틴 모자이크처럼 반짝이며 영혼의 결정된 슬픔을 시각화했습니다. 양성성과 신체 표현을 위해 긴 머리와 강한 근육의 대비는 남성과 여성, 인간과 초월 사이에서 흔들리는 존재를 드러냅니다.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고독 속에 앉아 마음의 문답이 시작됩니다. 이 그림은 속삭입니다. 너의 영혼은 지금 어디에 갇혀 있나요? 스탕달 신드롬은 감정이 폭발해 머리가 멈추고 마음이 깊은 울림으로 가득 차는 순간입니다. 이 작품은 현재 모스크바 트레티아코프 갤러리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은 러시아 심벌리즘의 정점이자 영혼의 내면 풍경을 표현한 걸작으로 평가받습니다. 빛과 어둠, 부드러움과 강함 사이에서 스스로의 감정을 읽어보세요. 내 삶의 틀은 어디인가? 어떤 틀 안에 갇혀 좌절해 본 적 있나요?